GUPTA TV 반갑습니다. 아, 다카야마 전당포 가서 볼일 좀 보고, 애기 가서 사람 좀 만나고, 중요한 한 분 모시고 다카야마 전당포 가서 뭐 물건 한 개 사고, 후오비 스시 가서 밥 먹고, 이제 다시 악의축 프라자 하카타로 넘어갑니다. 아, 악의축 프라자 하카타. <laughs> 프라자 하카타 좋아하네. 와, 오늘 손님 별로 없더라. 아까 하카타 프라자 하카타 영상 찍어놨으니까 오늘 손님 별로 없더라. 내가 뭐 카메라 들고 왔다 갔다 하려니까 그거 뭐 좀 민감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뭐 지 얼굴 뒤통수만 나와도 씨발 뭐 지하라 개조건 니 입이 뒤통수 나왔는데 무슨 씨발 그 지우고 자시고 하, 그거 하지 마라 내인데. 아, 뒤통수가 나왔으니까 알아볼 수 있으니까 지워서 씨발 댓글 달아놔더라니까. 그래. 아, 그 정도로 민감하면 오락을 하지 마라. 야, 이 씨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하자는 거요 지금. 아, 참 어이가 없다. 내가 나중에 한 구독자 10만 정도 되면 내가 지어줄게. 고소하던지. <laughs> 구독자 10만 정도 됐을 때 뭐 지어달라 뭐 고소를 하던지 뭐 그런 거 요구를 해라. 지금 구독자 1000명이다. 아무도 네 뒤통수에 관심도 없다. 당신 뒤통수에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그래 아시고, 와, 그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정면으로 얼굴이 나아가면 모든 사람 전 국민이 다 알아볼 수 있는 상황이 됐다. 그런 거는 이야기해주면 내가 지우지 당연히. 그거야. 그거는 모자이크 처리해주든가 지우든가 하지. 뭔데 이게?
그냥 빼면 되는 거야?
예, 그래
아, 난 아니대.
<laughs> 형님 지금 목소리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내 목소리 뭐 누군지 모르는데.
형님, 요분은 누군지 제가 말씀을 안 드리도록 하겠다. <laughs> 요분은 이름만 얘기하면 다 아는 분인데 <laughs> 말은
오늘 굽타 때문에 오늘 저기 잘 갔다 왔네.
오늘 편안하게 작업이 편할 테지.
아이고, 오늘 뭐 쇼핑도 잘하고 가방도 잘 사고.
오늘 번개골 대절을 했는데 이분이 번개골 하루에 대절하면 5만원인데 <laughs> 이분한테는 돈을 받을 수 없는 분이라서 편안하게 제가 형님 편안하게 제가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이고, 저는 너무 고맙습니다. 굽타 너무 고마워.
제 있을 때는.
아유,
또 우리 병원 환자였고 요번에 옛날에 <laughs> 중환자는 아닌데 우리 병원 환자였기 때문에 또 내하고 또 억수로 또 각별하다. 이분이 어마무시한 분이다. 각별하신 분이다. 예, 천천히 하지 진짜. 네. 요즘은 무조건 요 병아리들은 무조건 프라자 애기로 갈라 하니까 뭐 프라자 애기 말고 또 되는 데도 없다 사실은.
난 인간이 아닌디. 난 닭인데, 독수리인데.
뭔데 이게? <laughs>
나 독수리인데. 어?
형님.
어?
이래서.
나는
형님, 그건 형님이 판단하는 게 아니고 제가 판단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형님.
아, 너 내가 삐가리야?
형님, 병아리 정도는 아니고, 형님, 장닭 정도 되겠다, 장닭.
어. 장딱?
<laughs> 장닭,
야, 좀 더 올려도. 자, 매? 그래, 매 정도면 되겠다, 그래.
매로 형님 마시지, 형님.
감정이, 아니, <laughs> 돌갑수는
<laughs> 감정이는 독수리지. <laughs> 감정이, 형님, 감정이는 요 3년을 살았다, 이거는.
독수리야? 나보다 한 칸 위야? 야, 감정이는 독수리.
<laughs> 오락 존나 잘한다. <laughs> 장난 아니다.
감정이가 독수리고 나는 매요?
존나 잘한다, 이거 오락. 어이구, 독수리지, 감정이는.
아,
형님, 오래 안 했었다, 형님. <laughs> 요 형님도 경력이 30년, 보통 기본 한 3, 아, 형님 독수리 맞네.
아,
3년.
너도, 넌,
아, 맞네. 형님, 제가 실제 형님 하도 구슬만 하니까.
응.
요 분은 경력이 한 30년 됩니다. 기본 최소 30년이다, 우리는 지금. 독수리가 되려면, 아, 내가 착각했다. 형님 독수리 맞다. 예, 형님 독수리다.
맞지, 독수리.
아, 맞다. 착각했네. 경력이 상당히 오래된다. 요분 같이 일행분들이 오셨는데, 와, 그날 꼬지집 가서 배 잡았다. 와, 완전 졸라 고수네. 지금 프라자 하카다에서 막 세 분 나란히 앉아가 돌리는데, 와, 세더라고, 이거. <laughs> 조금만 관심 있게 딱 보면 누군지 다 알거든, <laughs> 그 사람들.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누군지 전부 다 아는 사람들인데, 와, 어마무시, 완전 나는, 와, 그 형님 보고 난 놀래가지고, 와, 사인 받아야 됐는데, 사인을 못 받았네. <laughs> 돈 아프네.
아,
와, 인상도 좋고, 저 말씀하시는 것도 진짜 좋대, 형님.
좋지, 다 좋으시지.
와.
그러니까 두목하는 거지, 다들.
야,
두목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돌 아프네, 돌 아파.
아이고.
편안하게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보고 다카야마 가서 가방 한 개 사고, 으아, 어마무시한 가방인데 이거 형님 키 않겠습니까?
귀하십니다. 아, 가방, 여행용 가방 잘 샀네.
어마무시하시네 형님.
선물 사가지고 들고 더 가야지. <laughs>
<laughs> 아, 나는 저 어디 가야 될지 갈 데가 없는지 큰일 났네.
아,
갈 데가 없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지금.
아마야?
프라자 하카다에서 오락을 해야 될지. 프라자 하카다에서 오락 안 된다 지금. 프라자 하카다는 오락이 안 돼.
연락이 안 돼?
어디 가서 놀아줄까 싶네 지금. 디스테이션, 아, 디스테이션 가야 돼. 디스테이션.
디스테이션 어디고?
공항점 디스테이션 가서 자그라를 좀 치든가. 오늘 뭐 약속이 꼬여가지고 거기다 호랑이 불러내가지고 디스테이션 가든지 바람실에 어디 밥 한 그릇 먹으러 가자. 방법이 없다.
밥 또 먹는다고? 수박 많이 먹고.
아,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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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고.
<laughs> 아, 계란 그 맛있더라.
와, 그걸 내가 그걸 제일 좋아하거든, 이게.
그래, 맛있더라.
계란찜.
계란찜인지, 와.
그 일본 말로 그 뭐라는데 까먹었다, 까먹었다. 그걸 좋아하는데 너무 내가 좋아해가 두 개를 시키거든. 시작할 때 두 개 시키면 맛이 없더라.
음, 아, 그렇구나.
한 개 딱 먹을 때 맛있다.
그래, 아쉬울 때 딱 해야지.
예, 예, 예.
그게 딱 좋은 기라.
두 개 시키면 맛이 없더라.
근데 이거 켜놓고 이렇게 하면 처음에 좀 어색하겠다. 혼자 말해야 되니까.
근데 우리는 나는 이제 오래됐다 보니까 이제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게.
어. 아, 근데 이렇게 가다가 말하는 것도 안 무료하고 좋겠다.
편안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예. <laughs> 근데 일반 사람 좀 어렵다 이게. 그래 말하기가 <laughs> 어렵고.
어렵지. 그 말 잘하는 사람들이 해야지. 나 같은 사람 뭐 한다.
아,
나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뭐 한다.
근데 세 명 앉아서 돌리면은 한 명은 딴다. 세 명 중에. 세 명 중에 한 명 3대 1이다. 한 명은 딸 수 있다.
아,
두 명 따면 더 좋고.
지금 두 명은 윈인데 한 명이 지금 그분 돈까지 다 놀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아,
아,
한 번 말리면 계속 말리거든, 오락이라는 게.
막 첫날이 중요한 것 같아.
알지?
첫날 좀 올려놔야지 든든하지.
아, 맞지? 한 번 말리면 계속 말리니까.
맞아.
아까 그거 형님 에바 자리가 별로대, 형님.
아니야, 단타 하나 맞고 100, 170바퀴 돌리는데 근데 굽다 와가지고 이제 일난 거지.
예.
그 자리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 게이지가 자리가 없더만 경차가.
예, 케이스 자리 제일 인기 지금 제일 인기 많아가지고.
어. 그 나온 지 얼마 안 됐나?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일주일밖에 안 됐어.
아, 그게?
예.
아, 그렇구나.
일주일도 한 5일 된 것 같다.
아, 근데 기계를 많이 안 넣어놨더라.
이제 아직 간 본다, 이가. 간을 보고, 이제 인기가 사람들이 저거는 지금 완전히 이제 루프 탔거든.
음, 괜찮으면,
좀 있으면 많이 정대 많이 한다.
어,
저 지금 자리가 없다. 폭발력이 지금 어마무시하면 이게. 죽는 아이들은 막 하루 종일 죽이 뿌는데, 나오는 아이들은 좀 어마무시하게 나온다.
주입보고, 와, 근데 저기, 지금 막기가 너무 힘들더라.
10만 발씩 나온다. 근데 안 되는 다이라서 그런 거고, 되는 다이들은 그냥 뭐 리치만 되면 아다리 되면 이게.
어, 골드도 뭐 다 빠져버리고, 와.
저기 그런 식으로 돼 있거든. 스마트 바지가 다 그렇다고. 안 되는 거는 죽어도 안 되는데 되는 것들은 리치만 되면 아다리 되본다.
음, 그렇지. 이게 빨리빨리 맞아야 돼.
예, 맞아요. 나도 한번 돌려봤는데, 아, 나는 진짜 못 돌리겠더라, 나는 저런 거. 저런 게 내하고 안 맞더라.
맞아.
나는 돌리지를 못하겠더라.
굽타는 길 다 알겠다. 후쿠오카 이쪽은.
예, 다 알지.
하긴 그 총구석까지 차 빌리러 가는데.
예, 예.
야,
그런 거는 형님이 지금 형님이 생각할 때 그 불가능 있을 수 없는 일이지, 그거는.
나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
<laughs> 옛날에 형님하고 내가 추억이 억수 많다 지금. 어마무시한.
야, 그까지 진짜.
일반인들은 상상을 못하는 추억 있지.
와, 대단한 우리 아닐굽타.
촌에 임마 차 빌리러 갔더만 임마 놀래가지고 직원이 임마 도대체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습니까?
음.
와, 아 완전 놀래가지고 그때 지금 인연이 지금 아직까지 인연이 제가 이렇게 하고 있다. 그 형님이 도와주셨다니까. 그때 형님 없었으면 좆될 뻔했다. 내 혼자서. <laughs> 형님 그때 형님 없었으면 내 지금 좆됐다.
아, 그 차를 못 가져오지.
차가 두 대였거든. <laughs>
그러니까. 아,
차가 두 대여가지고 와, 내 혼자서 두 대를 운전할 수가 없잖아. 그럼 맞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면 그때 형님 면허증도 안 만들어 왔는데 그때 운전해줬다니까 진짜로.
와,
와, 그때 생각 일반인들은 형님
어. 안 하지?
에이, 와, 진짜 형님이 해준다 길래 놀래가지고 와.
어. 그 간이 없나 뭐, 뭐 돈이 없나.
내가 그 평생 형님 은혜로 형님의 그 깊은 마음 내가 평생 그 잊지 않겠습니다 형님.
매고 그건 아니고 보통. 에이, 굽타가 원체 나한테 잘해주니까 그런 거지. 정말로.
와, 그거는 일반인들은 그런 부탁을 들어줄 수가 없는 부탁인데 그 들어줬다니까. 어마무시했다 형님. 그래 내 뒤에 형님 따라오는데 차가 안 오는 거라. <laughs> 그래.
차가 안 나게 안 나가더만.
차가 안 오더라고. 아무리 나 80km로 가는데 내 뒤에 따라오지를 못하는 거라. 그래갖고 나중에 차 대리가 형님 도대체 뭐하는데 빨리 빨리 안 오고 이러니까 야 차가 안 나간다 그러더라고. 그래 차가 안 나간다고. 뭐 차가 안 나간다 말고 내가 딱 운전을 했더만은 와 차가 안 나가더라. <laughs> 차가 진짜 안 나가더라. 와 내가 웃겨가지고 진짜 안 나가대 차가. 와 진짜 골 때리다 형님.
80km, 80km 안 넘어가더라니까.
진짜 차가 안 나갔어.
리밋 걸어놓은 거야?
예? 몰라.
리밋.
뭐 차가 경차니까.
어.
경차들은 안 돼.
급감속이 감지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운전해 주세요.
뭐가 안 가노? 뭐 하는데? 아, 씨. 야, 차가 안 가. 뭐 때문에 양보해주는데, 씨.
끼워주는 거다 중간에.
우리가 갈 차례인데. 와, 이 차가 기름을 너무 많이 먹네. 와.
아, 그래?
아, 전화 오는데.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네가이시마스..